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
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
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
아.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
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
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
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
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
순종이 제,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기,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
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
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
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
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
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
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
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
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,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오 절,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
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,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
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.